너 일단 약, 야, 약도 날렸어.
에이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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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야, 야, 펜타 가자, 펜타 가자, 펜타 가자, 펜타 가자.
오, 이걸 봉성준?
야, 계속 쫓아가, 계속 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죠.
아니,
데이브 가능? 어, 가능할지도?
아니, 아니, 개억까! 아니!
합도.
음.
이러면 진짜 바통 갈 텐데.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베인님 저랑 킬대시 똑같네요.
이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그냥 바로 궁을 박아버리시네.
아니, 근데, 음. 제발 이겨줘, 봉성준. 역시.
괴물원딜러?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오. 가면 가능?
어, 야, 우리 이거 이겼냐? 오케이. 너 일단 약, 야, 약도 날렸어.
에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오, 이걸 봉성준?
야야야, 한, 야야, 펜타 가자, 펜타 가자, 펜타 가자, 펜타 가자. 야, 계속 쫓아가, 계속 가.
전다니까 자꾸.
유유유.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오?
야, 비공,
나이스.
비공식 펜타 할 뻔. 그래? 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
와, 싹, 싹 다 맞았다. 오, 카타리나.
파파 야무지게.
카타, 카타 야무져. 그래. 아, 잡았다.
무대 삽니다.
왜 내 킬 아님? <laughs> 어이가 없네.
어쩔 티비, 어쩔 티비, 어쩔 티비 내 거야.
아, 진짜 왜 내 킬 아님?
<laughs>
오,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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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위엔우.
야, 이거 이제 유튜브 올라온다.
<laughs> 망했다.
<laughs>
나이스 클립.
올려봐?